아무도 없는데? 빼야겠다 이거. 뺄 준비 뺄 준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나 지속딜로 잡았음.
정의하는 건 바로 저들이.
속박이라 궁을 못 쓰죠? 아이, 다운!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그 카밀 같은 경우에 마법공학 심장 때문에 나이보다 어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마공신 덕분에 동안이라는 거지. 예, 저도 보고 조금 놀래가지고 티엠아이로 공유해드립니다. 카밀은 보이는 것보다 나이가 있다고 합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너무너무 재밌고 적팀 빡치게 하기 정말 좋은 모르가나의 신build 선제공격 poking 모르가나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모르가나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다이아 일 구간에서 플레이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취향을 보고 기존의 모르가나랑 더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특히 유리한 바텀 구도 라인업에서 뽑는 걸 추천드려요. 뭐 탱커 서포 상대한다거나 모르가나는 탱커 상대하기 좋죠. 자, 먼저 불실, 아니 선제공격을 통해서 W 맞추기 너무 좋잖아. 그래서 선제공격을 쿨마다 터트릴 수가 있어요. 선제공격으로 템 빨리 뽑아주고 당연히 코어템을 빨리 뽑기 위해 마법의 신발을 들어주면은 신발 사는 돈이 저렴, 아니, 저, 그 절약돼서 템 뽑기도 좋고, 이 마법의 신발은 이동 속도가 십이나 빨라요, 기존 신보다. 그래서 신발의 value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부족한 mana를 위한 비스켓 배달이랑 마순팔을 통해서 초반에만 이 mana를 채워주면 돼요. 왜냐면 초반에 그냥 비스켓 다 쓰시면 되는 게 한 번 템 사면 그때부터 mana 안 모자라요. 그리고 점멸 쿨을 위한 우주적 통찰력과 추가딜을 위한 주문장력까지 챙겨줍니다. 그리고 poking 모르가나인 만큼 추가딜을 넉넉히 챙겨줘요. 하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신발은 마관신을 올려줄 거예요. 체력 비례딜을 다 마법 관통력을 통해서 높은 딜로 뽑아줄 거기 때문에 하고 첫 번째 코어템으로 어둠 불꽃 횃불, 두 번째 코어템으로 리안드리를 올려주면은 W에다가 불꽃딜, W 지속딜, 리안드리딜, 자자크딜이 올라, 아니, 들어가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좀 생존하고 싶다 그러면 조냐 올리시면 되고, 아니다 좀 더 딜을 뽑고 싶다 그러면 라바돈, 치감이 필요하다 모렐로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아 머리 아프고 하나만 정해주세요, 아, 정해주세요 한다면 그냥 조냐 추천을 드립니다. 딜이 워낙 센 상태에서 조냐를 뽑으면은 궁각 되게 예쁘게 보면서 폭딜 넣으면서 어그로 뺄 수가 있어요. 모르가나 잘 어울리는 원딜은 단연코 일 티어 케이틀린 너무 잘 어울리죠. 덧 연계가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진 추천드리고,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카르마가 정말 까다로워요. 그래서 카르마 밴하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인게임에서 정말 재밌는 선공 poking 모르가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랩류니까 일 레벨 Q 배워둘게요. 뭐 쓰레쉬라서 불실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이 레벨 불실 배우는 게 포인트입니다.
타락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지.
나이스. 어디? 일단 두 대만 맞아주고. 직공 터지는 거 너무 아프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직 날
이걸 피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두 대 살았다. 나이스. 딱 두 대 맞아주는 게 포인트. 자, 이제 W로 무조건 성공 터트려주면 돼요. 모르가나는 W 때문에 성공 백 퍼센트 터집니다. 이런 식으로 갉아먹다가
생각 한결같은 일상을 오늘도 참
이제 우리 턴이다. 아, 까비.
이것 내 그림자는 언니의 빛을
또 성공 돌아오자마자 W도 터트려주고. 돈을 모아라, 돈을. 이러면 성공하면 더 터트려야겠는데? 성공? 개꿀? 내가 막아놨어. 천천히 해. 어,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욕먹지? 나도 용 도와줄게요.
데마시아는 흑습능력의
방금 깐 와드 수정초로 바로 지워주고. 성공 달달해. Q는 그냥 난사하셔도 돼요. 오케이, 씨에스라 놓쳤고 큐피 하려다가. 그렇지.
적을 처치.
오, 딜! 야, 선 비에프 가니까 일렙궁이 저렇게 세? 이건 나도 딜각인 줄, 아, 킬각인 줄 몰랐다. 캐틀린 본인도 몰라가지고 평타 쓰려고 앞을 쓴 거 봐. 이건 네 명 다 몰랐던 킬각인데? 진짜 아무도 몰랐던 킬각인데? 이제 운명의 재로 W 맞출 때마다 추가 피해가 살짝 있습니다. 조금씩 따가워지기 시작하는 W. 이제 자자크 나오고 이제 어둠 불꽃 횃불 뽑은 다음에 리안드리 뽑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이미 상상만 했는데 꿀잼입니다.
불꽃으로 상처를 쳐박았다죠.
포킹 모르가나.
타락이란 은총을 향한 도약인 것을
어! 초비상이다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러면 잡을만 하지 않아? 오, 잘 밀어냈네. 일단 드브님 노플에 노벨이요. 캐틀님이 그 와중에 죽으면서 딜 다 넣어놨어.
고통을 받아들여.
제압되었습니다.
운명에 맡겨
적을 처치.
나이스. 잘 버텼다. 어쨌든 어둠 불꽃 횃불이 나왔네요. 이제 또 스킬 맞출 때마다 추가 피해 나쁘지 않아. 하고 이제 스킬 맞은 적 하나당 주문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W 맞추고 궁 쓰면은 궁 데미지도 세겠네요.
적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나도 붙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개가 무거우면 더 무겁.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실이 최고요.
늘 날 기다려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마관신 바로 뽑을게요. 이제 자자크랑 횃불로 계속 지속딜 들어가잖아. 마관신 하나 뽑아주면 그 지속딜 데미지가 되게 세져서 마관신으로 포킹 모르가나의 완벽한 모습을, Q를 못 맞춰도 괜찮은 모르가나, W는 맞추기 쉽기 때문에 나의 나약한 피지컬을 믿는 템트리다.
천상의 존재들이
그리고 불실에만 신경 써줄게요. 불실에만. 하고 W가 이제 모르가나 패시브가 챔피언이나 대형몹 때리면 피흡하는데 그 피흡 효과 발동할 때마다 쿨이 줄어서 용이나 교전 시에 W 무한으로 쓸 수 있거든요.
실수가 우릴 빚어내.
그것도 항상 의식해두면 좋습니다.
실수를 딛고 비로소 성장하지.
맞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바이닌 불실. 들어가는 아군한테 불실 써주는 게, 쫓아갈 때는 들어가는 아군한테, 우리가 받아칠 때는 원딜한테 써주시면 됩니다.
포킹? 오, 큰일 날 뻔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Alt E 연습해두시면 좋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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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무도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캐틀님 물리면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것이 자유로운 영혼 모르가나. 돌아다니면서 Q 한 대로 정리하는 중.
더블 킬.
어, 칭찬받았어. 모르가나 쉴드 좋다. 칭찬받기 제일 쉬운 서포터 모르가나. 블랙 쉴드 잘 주면 칭찬받음. 캐틀님, 케이틀린님, 그만!
고 신이
Top! Full spell 다 쓰고 죽으면 어떡해. 에코 궁 있는데. 저런 사고뭉치 같으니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poking.
못 박힌 가슴
기분 나쁘게 때리기. 와, 저걸 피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걸 안 맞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피리님이 뒤에서 오시는데
적을 처치. 더블 킬.
맞았다. 바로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시에서 시야 안 보여도 궁 쓸 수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방금 중요한 게 뭐냐, 부시에 시야 없잖아. 그래도 근처에 있으면 궁 쓸 수 있어요, 모르가나. 비슷한 원리로 피들스틱에 W가 있습니다.
날개를 속박하고 영혼의 자유를
아무도 없는데? 빼야겠다 이거. 뺄 준비 뺄 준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나 지속딜로 잡았음.
정의하는 건 바로 저들이.
속박이라 궁을 못 쓰죠? 아이, 다운! 제가 복수했습니다. 아, 지속, 지속딜로 모데카이저님을 잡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에코님 조련 중. Poking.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리 불실 써놓고, 쓰레쉬님한테 Q 맞춰놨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또 쓰레쉬님한테 Q 못 맞춰놓고, W poking. 나피님 불실 다 잡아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아지 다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Poking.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Poking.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Poking. 자, 이렇게 poking 모르가나 마치면서 여러분들도 모르가나 한번 재밌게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뿅!